안녕하세요, 달곰이에요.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벤트 영상을 찍기 위해서예요. 첫 번째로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두 번째로 영상은 꼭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댓글에 한 줄에 달곰이에게 하고 싶은 말과 유튜버인지 아닌지 써주시면 됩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이러하고요. 저는 아이스크림 팬을 두 개를 여러분께 나눠드릴 예정이에요. 지금 구독자가 200명 가까이 되는데 참여를 어느 정도 해주실지는 저는 가늠이 아직 가지 않아요. 50명 이상 참여를 해주신다면 두 분께 무작위로 추첨을 해드릴 거고, 50명 이하로 참여하시게 되면 유튜버 한 분, 그리고 유튜브를 운영하지 않으시는 분 한 분, 이렇게 추첨을 해드릴 예정이에요. 이 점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벤트 마감일은 12월 2일 일요일, 그러니까 다음 다음 주 일요일로 마감하도록 할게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일주일 전에 제가 노스텔지아 프로프루티라는 아이스크림 메이커를 주문했어요. 요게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아직 제가 요거를 아직 사용을 못 해봤는데 앞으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요 아이로도 아이스크림 영상을 찍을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제품 설명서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바나나나 과일들을 얼려서 꾹꾹 눌러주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더라고요. 이렇게 결합하는 방법도 쉽고 세척하는 방법이나 사용하는 방법도 쉬워서 사용하기 쉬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지금 바나나를 4일째 얼려놨는데 아직도 사용해보지 못하고 있어요. <laughs> 앞으로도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시고 더욱 재밌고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당첨자 발표는 12월 2일 6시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